안녕하세요. 오늘은 2030년 기술 혁신의 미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2030년에 우리는 보다 혁신적인 기술들을 더 많이 접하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중 가장 주목받는 것은 인공지능, 로봇공학, 그리고 자율주행차입니다. 먼저 인공지능 기술은 우리의 삶을 직접적으로 혁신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머신러닝과 딥러닝 기술의 발전으로 우리는 보다 지능적인 컴퓨터 시스템과 응용 프로그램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의료, 금융, 교육, 물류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것으로 전망됩니다. 두 번째, 로봇공학 기술은 우리의 삶을 보다 안전하고 편리하게 만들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2030년에는 보다 똑똑한 로봇들이 우리 주변에서 일상적으로 활동할 것이며, 이는 제조업, 의료, 특히 간호 및 보조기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마지막으로 자율주행차 기술은 우리의 이동 수단을 혁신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2030년에는 운전자 없이 자율적으로 운행되는 차량이 보다 보편화될 것입니다. 이는 교통체증, 교통사고 등을 대폭 감소시키고 운전자들에게 보다 안전하고 편안한 이동 환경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2030년에 우리가 경험할 기술적 혁신들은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대한 대비와 적응을 위해 우리는 보다 열린 마음으로 기술 혁신을 받아들이고 그에 따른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함께 미래를 준비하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 노력해 봅시다. 감사합니다.